맞아, 진호 형이 그랬어. 이 등도 잘한 거라고. 맞아, 이 등도 잘한 거야. 이런 일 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 아, C급, B급. 설마 어디 터렛을 지었거나 그런 뭐 쓰레기들 없겠지? 이거 한 판만 해야지.
이제키엘 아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백 원 당첨이라고? 누가 도박하래?
타요형은 날먹이야 찍먹이야 부먹이야.
나는 처먹이야. 여러분들 부먹 찍먹 그런 논란은 그 싸움을 붙이면 됩니다. 그러면 혼자 탕수육 다 먹을 수 있어. 개이득이죠? 아, 저 연두야 나와줄래? 제발! 아니, 노동의 대가가 이 정도란 말인가.
이제 키에라이닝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안돼 안돼!
기아 대단해 덜덜덜 영화.
뭐야? triple S급 타워? 누구 C급 주고? 야, 주황 사기 버전! 아, 진짜 주황 사기 버전이에요? 아, 왠지. 그니까, 야, 야, 보라야! 졸려하다, 너! 일부러 꼴찌 하려고? 꼴찌 내 건데?
아, 야! 견두야. 그래, 주황아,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니, 누구는 오백 원 주고! 누군 백 원 주고! 이거 너무하잖아요! 인코스로. 빠르게. 카이지가 이런 기분이었을까? 그 제하의 그 지하 노동, 지하에서 노동하면서 빚을 갚고 그랬을 때 카이지가 이런 기분이었을 거야. 아야, 파랑아, 좀 새끼 나 죽이려고. 아야야야, 씨. 와, 저기서 턴을 하네? 씨, 진짜. 아니, 주황은 <laughs> 탔잖아요.
원래 눈은 돌아가는 거거든요? 야! 아니. 아. 야, 얘들아. 특히 보라. <laughs> 똑바로 하자. 보라야, 똑바로 하자. 놀러 온 거 아니잖아, 지금. 그래, 그렇게 팍팍 짓고. 어, 보라 잘하고 있네? 아니, 나는. 아, 제발. 한 번만 따게 해줘요. 아, 아니, 진짜 근, 진짜 근데. 사면꽝에 저게 말이 돼요? 아, 나 애매하게 꼴찌도 아니어가지고 나 노동해야 된단 말이야, 돈 벌려면은. 아! 내가 돈 잃으면 다른 애들이 먹, 먹어요? 아, 그런 식으로 이어지는 건가? 주황 사기 게임, 사기. 아, 제발요! 아, 제발! <laughs> 진짜 제발! 제발! 아, 야, 파랑, 너 일 안 해? 제대로 안 해? 해! <laughs> 야, 보라야, 너는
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뒤에서 터렛 지으면서 꼴찌 위로금 받아먹는 것도 좋은 전략 아니냐.
아, 나 꼴찌 위로금 받아먹으려고 했거든요? 보라가 꼴찌 꼴찌라서 주황한테 미안하지도 않냐고? 야, 보라 킬 는다. 주황님, 발표는 <laughs> 제가 할게요. 제가 피피티는 <laughs> 할 줄 몰라서 발표는 제가 하겠습니다.
친구 삼칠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이러니까 사행성으로 뉴스에 나오지.
시민 앞에서 도박하면 첫 나온 버그임. 아, 진짜로? <laughs> 야, 파랑아, 좀. 아, 스타트라인, 오케이, 오케이. 야, 파랑아, 좀 똑바로 해라. 놀러온 거 아니잖아, 여기. 씨, 진짜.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얘들아. <laughs> 야, 많이 주네? 이게 뭐냐, 저거. 간다, 형. 아, 나 진짜 이걸로 오백 원 나도 한 번만 먹어보자. 진짜 한 번만 먹고 안 할게요. 한 번만 먹는다.
아니 아니 근데 알았어. 이제 진짜 착실하게 할게요. 자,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짓자고. 이제 command 한번 지어볼게. 검은새들아. 그래, 이런 거. 어? 자, 이제 돈 조금만 더 모으면 돼. 안 돼! 아, 괜찮아. 하나 정도 흘릴 수 있어. 지금 아까 판보다 훨씬 더 상황 좋아. Command 여기에 지읍시다.
Not enough minerals.
아, 근데 command에서 쓰레기 나오면 어떡하지? 히드라 나왔으면 좋겠다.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제발. 나 여기 막아둘게. 자식아! 안 돼! 나 진짜 열심히 막고 있거든, 지금? 거의 다 채치수야, 지금. 아, 안 돼, 얘들아. 우리 팀이 너무 약해! 아, 진짜 열심히 막았는데. 자, command. 여기 지어볼게요. 안 좋은데, 아. Command 너무 손해인데요, 님들?
그래도 골리앗 업글을 해야 될 것 같아. 공중이 이제 나올 거니까.
Upgrade Not enough minerals.
야, 여기서 뚫리겠는데? 오늘 이거 아니야. 자, 이제 공중이 문제인데, 저도 이게 되게 세거든요? 이쪽 라인? 아, 꼈다. 아, 이게 좋은 건가?
Upgrade complete.
아씨, 거의 케이 나인이거든요? 아, 여기 공중유닛 나오면 <laughs> 때릴 수 있는 게 오버로드 대 고스트야. 자, 잘 막았다. 이거 나 도와줘야겠다. 그래, 저렇게 겹치게 나온 게 어딥니까? 이게 이유디였다면 분명 탱크도 공중을 때렸을 텐데. 여기 되게 세요. 힐러도. 스톰은 누가 쓰는 거지? 저, 저 아템인가? 아니, 우리한테, 아, 이건 건가?
나 십 킬 했다! 아, 그냥 업그레이드 지금 이거 다 박아놓자. 그게 낫겠다. 제발 안 돼! 아, 근데 우리 공중 나오면 어떡해요, 님들? <clears throat> 이제 나올 때 됐는데? <laughs> 아, 여기! 아니, 내가 이거 골리앗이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여기서? 아니야, 얘들아! 이거, 그, 스타 무한도전에서 깬 적이 있어요, 님들? 깼나요, 결국에? 스무드에서? 깼어?